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좀 많이 늦은 뒷북이지만 푸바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푸바오가 사월달에 중국으로 아마 반환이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아마 그거 보시면서 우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이제 또 다른 시각에서는 뭔 동물이 그냥 지네 나라로 반환되는 건데 그렇게 우냐라고, 부모님 돌아가셨냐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 이제 어 뭐 우리 푸바오 잘가, 뭐 아이바오 너무 고생했어 뭐 이러면서 이제 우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렇게 반반 나눴어요. 주로 이제 울었다 아니면 감정 과잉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냥 다 여성분들이시더라고요. 물론 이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들의 종족 특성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 어, 뭘 저거 보면서 질질 짜냐 이러실 수 있는데 참아, 참아. 사실 남성분들은 애니 보시고 감명받아서 우시잖아요. 제 아는 사람도 이제 귀멸의 칼날 극장판을 극장에서 보고 너무 감동받았대요. 그래서 거기서 울었거든요. 그럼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나쁘다가 아니라 아, 그냥 쟤는 원래 저런 애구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왜 계속 여러분 푸바오가 학대를 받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올까요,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푸바오 학대 멈춰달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왜 돈을 모금을 할까요? 뭐 사육사들한테 뒷돈을 좀 찔려주려고? 아니면은 이제 뭐, 아니면 옥외 전광판에다가 광고를 걸고 학대를 받는다는 사실을 공, 세상에 공표하려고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게 사실 후원받는 사람들 중에 제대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물론 당연히 제대로 운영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예외 상황인 거예요. 이거 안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우리는 잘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저렇게 돈을 줘서 후원을 하면은 누구한테 저렇게 이득이 가는 건가? 그냥 사실 요 생각만 잠깐 해봐도 그냥 아, 동물 가지고 장사하는 새끼들이구나, 그냥 사람 감정 가지고 장사하는 새끼들이구나 라는 걸 우리는 바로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사실 이것만 알면은 사기 당할 일도 없어요. 그냥 진짜 사기 하나도 안 당하셔요. 제가 장담할게요. 제가 사기를 당하셨다 그러면 이제 your fault예요. <laughs> 제가 장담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잘 생각을 해보자고. 누가 푸바오 학대 받는다고 주장을 했고 그 근거가 무엇이며 이로 인해서 얻는 이득이 뭐가 있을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